네, mesh의 conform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nform 같은 경우는 이런 하나의 object가 있고요. 어떤 이런 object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이 사각형의 이 plane이 이 구, 아, 구 위를 이렇게 랩으로 감싸듯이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기능인데요. 자, 우선 랩으로 감싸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의 object가 감싸야 되는 object와, 그러니까 원본이 소스가 되는 object와 타깃이 되는 object를 만들어 주고요. 자, 소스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형태가 될 수 있는 object를 선택한 다음에, 자, 자석 tool을 이용해서 Make Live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Make Live를 적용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 plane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mesh에 conform을 적용해주면 이런 식으로 랩이 싸듯이 위에서 이렇게 둥그렇게 싸지게 되는 이런 기능입니다. 어, 위에도 되지만은 네, 밑으로 내렸을 때도 자, conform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밑에 부분이 쌓이게 됩니다. 자, 뭐 이런 뭐 plane도 있겠지만은, 자, 이런 반구의 형태 가지고도 할 수가 있고요. Subdivision 값을 좀 올리고요. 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자, 지금 이렇게 랩으로 이렇게 쭉 감싸는 그런 느낌으로 갈 때는, 자, 이, 그러니까 이 conform 기능을 사용할 때는 이런 식으로 다 막혀 있는 거는 적용이 안 돼요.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Mesh에서 conform. 예, 적용이 되질 않습니다. 자, 한쪽 면이 이렇게 뚫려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얇은 종이같이럼 네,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이런 object만 적용이 됩니다. Mesh에서 conform. 네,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죠. 다시 undo 해보고요. 좀 더 크게. Mesh에 conform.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랩으로 감싸듯이 쭉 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이렇게 랩으로 감싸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conform입니다. 자, 이상으로 mesh의 conform에 대한 기-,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